수도권 신흥도시로만 인식되던 부천이 새로운 영상문화도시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다. 회를 거듭할수록 새로운 영화축제의 전형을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으며 매년 여름마다 많은 영화인들과 관람객들이 부천으로 모여들고 있다. 이처럼 지역과 세계가 함께하며 부천을 국제적인 영상문화도시로 이끌고 있는 부천 판타스틱 영화제 속으로 들어가 보자.
개막을 선언합니다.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피판은 현재 부산국제영화제, 전주국제영화제와 더불어 국내 3대 국제영화제로 손꼽히고 있다. 피판은 판타스틱이라는 독특한 색채의 영화제를 표방하며 기존 영화제 및 극장에서 볼 수 없는 다채롭고 개성 넘치는 영화들로 매년 주목을 받아왔다. 이와 더불어 신인감독 발굴, 우수 작품을 국내외에 소개하는 등 영화산업 발전과 부천의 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영화사에서 1990년 중반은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 쉬리 등 작가주의 영화와 한국형 블록버스터의 공존이 시작된 한국 영화 중흥기의 시발점이었고 산업으로서 영화의 가능성을 확인한 시기였다. 90년대 중반 이후 영화의 문화적 가치를 예견한 부천 예술인들과 부천시는 부천의 미래지향적인 문화적 정체성과 새로운 축제를 위해 국제적인 판타스틱 영화제를 개최하기로 의견을 모았다. 그리하여 1997년 피판의 천막을 올렸고 27개국 113편, 제5회에는 35개국 187편, 제11회는 33개국 214편으로 비약적인 성장을 거듭했음을 확인할 수 있다. 또한 해외 초청 게스트의 수도 제1회 16개국 60명에서 10회 때는 21개국 110명으로 대폭 늘어났다.
안녕하세요.
국제영화제로서의 권위는 물론 국제적인 축제의 장이 된 피판. 그 프로그램 또한 다양하다.
꽤 완성도 있는 작품을 만들어냈네요. 열심히 관찰을 하자.
할게요. 그죠? 이거 원하신 거죠?
피판은 매년 장편과 단편 수상작을 선정하는 부천 초이스와 월드 판타스틱 시네마를 비롯한 다양한 섹션이 준비되어 있다.
피판은 판타스틱 영화제인 동시에 부천 시민들의 축제라는 점을 고려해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마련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영화 축제를 즐기러 온 관람객들을 위한 행사도 다양하다. 영화 마니아와 전문가들을 위한 프로그램은 물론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문화 행사까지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다. 이러한 다양한 참여 프로그램은 관람객들의 열렬한 호응을 이끌며 피판에 대한 대중적인 공감대를 확대시켜 피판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빛내줄 것이다. 피판은 부천시가 영상문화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소중한 자양분이 되었다. 매년 피판이 열리는 여름철이면 부천은 전국 각지, 세계에서 온 작품과 관람객들로 그 열기가 뜨겁다. 이처럼 피판은 부천의 대표적인 영상축제인 동시에 한국을 대표하는 국제영화제로 자리 잡으며 부천 시민의 꿈과 소망을 담은 세계적인 영화축제로 도약하고 있다.